안녕하세요. 메가뉴스티비 봉성찬 기자입니다. 오늘 퍼스트룩에서 어, 알아볼 제품은요, 신형 엑스박스 삼백육십입니다. 어, 말 그대로 신형이고요. 어, 예전에 이쓰리에서 공개가 된 제품인데 어, 그때 그 전까지만 해도 제스퍼, 뭐 펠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판만 바뀌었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무게도 줄, 무게도 줄어들고 크기도 줄고 가격은 그대로, 하드디스크 용량 커지고 아무튼 여러모로 좋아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엑스박스 삼백육십을 한번 뜯어보고 과연 어떻게 생겼나, 그 다음에 또 안에 부품들은 어떻게 들어있나, 구성품들이요, 그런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볼 텐데요. 어, 일단 전반적으로 박스 자체도 좀 작아졌어요. 예전에 이제 예전 엑스박스 삼백육십 한 요만큼 더 컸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크기도 많이 작아지고 들고 다니는데도 그렇게 별로 무겁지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뭐 작아졌다는 느낌이 뜯기 전부터 어, 물씬 드는데요. 여기 보시면 키넥트 레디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한 다다음 달 정도 되면은 이제 국내에도 출시가 될 예정인데 그 모션 센서 컨트롤러죠. 거기에 가장 최적화된 제품이다라는 걸 이제 강조하는 거고요. 뭐 예전에 엑스박스 삼백육십 구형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키넥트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고요. 또 재미난 부분이 전체 이용가 게임물 등급, 예, 심의위원회에서 이제 받았다는 건데 이것도 좀 독특하죠. 사실 기계가 받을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안에 이제 뭐 내장되어 있는 여러 가지들을 이제 고려해서 어, 이렇게 심의를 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만 본격적으로 뜯어보겠습니다. 어, 제품은요, 이제 박스 위로 이렇게 열게 되어 있는데 안에 이제 비닐이 있고요. 뭐 아직은 이게 시제품인 만큼 뭐 실을 뭐 뜯는 뭐 이런 표시는 없는 것 같고요. 어, 열어보니까 어, jump in, 예, 아마 키넥트를 이제 좀 염두에 두고 아마 써놓은 말 같아요. 하고 열었더니 처음에 이제 설명서가 있습니다. 어, 뭐 우리말도 있고요, 뭐 한자도 있고 영어로도 되어 있는 이제 설명서가 있고요. 어떻게 설치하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런 것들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예, 뭐 이런 거는 그냥 잘 보관했다가 나중에 뭐 중고로 파실 때 잘 같이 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엑스박스 삼백육십의 자랑, 엑스박스 라이브, 예, 네트워크에서 이제 연결해서 하는 부분인데, 특히나 요즘에는 이제 소셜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페이스북, 아, 소셜 네트워크요. 예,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를 지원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잘 알려진 사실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예, 그래서 제품을 본격적으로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스폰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꺼내보면요. 어, 이렇게 제품이 있고요. 어, 뭐 충격 흡수가 잘 되어 있게 이렇게 스티로폼이 양쪽에 꼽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뜯어보면, 아이고, 어휴, 망가지겠네. 이렇게 해서 뜯어보면 신형 엑스박스 삼백육십, 예, 짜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있습니다. 일단 앞면부터 살펴보면요, 일단 크기가 굉장히 작아졌어요. 작아졌고, 예전에는 이제 약간 좀 뭐 무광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좀 뭐라, 아까 유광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벤질벤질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건 완전히 이제 이렇게 지문을 묻으면 지문이 묻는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도 들고요. 플레이스테이션 쓰리하고도 좀 재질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밝은 느낌의, 그러니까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검정이고요. 버튼도 이렇게 스틸 재질로 이렇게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이제 실 이렇게 했고, 뭐 주의사항도 적혀 있고요. 전반적으로 약간 좀 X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이렇게 예, 굽어져 있는 모습이 좀 이렇게 독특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여기 유에스비 단자가 요 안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또 유에스비 단자가 세 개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 앞에만 두 개가 있었었는데 이제 뒤에 유에스비 단자가 세 개까지 늘어나면서 아마 키넥트 연결이나 내지는 어떤 확장성 이런 것들을 좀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랜 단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유엑스 단자, 에이브이 단자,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기본 탑재되고 있고요. 광출력도 마찬가지로 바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댑터고요. 어, 엑스박스 삼백육십 신형은 와이파이가 이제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랜선을 꼽지 않더라도 바로 그 무선에서 인터넷 잡으면 무선 공유기나 이런 게 있으면 바로 인터넷에 연결이 되는 거죠. 어, 좋습니다. 제품은 뭐 요 정도고요. 또 독특한 부분이 뭐냐면 위아래 환풍구인데 여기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심지어 옆에 보면 옆에도 팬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예전에 엑스박스 삼백육십은 이제 그 열이 많이 나가지고 막 레드 링 현상 이런 거 되게 유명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마 엠에스에서 이렇게 그 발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그냥 앞뒤로 환풍구가 많이 달렸고, 이거 그래서 좀 세워 쓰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 이제 이렇게 세워 쓰면 이제 밑에 이제 바람이 이렇게 약간 떨어지긴 하는데 잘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보면 이제 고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눕혀 쓰면 가장 그 발열이나 이런 면에서는 가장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 옆으로도 나가고 위로도 나오고 해서 이제 열이 잘 배출돼서 기계의 어떤 고장을 최소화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 정도 알아보고요. 외형은 이렇게 놔두고요. 그럼 이제 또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 어, 액세서리를 볼 텐데요. 어, 일단 첫 번째 나온 거는 그 헤드셋. 예, 이거 엑스박스 라이브 할 때 필수죠. 요거는 이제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컨트롤러에 이제 꼽아서 요 앞에 컨트롤러 요, 요 그 단자에 꼽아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 어, 음질이 좀 많이 나아졌다 그래요. 예전에도 뭐 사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화를 하는 데까지 지장은 없었는데, 뭐 물론 이걸로 음악 감상하시는 분들은 없지만 어쨌든 그런데 좀 많이 성능이 좀 나아졌다고 합니다. 또 전, 전에 거는 이제 약간 하얀색이었는데 이제 검정색으로 약간 좀 세련된 맛도 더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꺼내서 나온 게, 예, 컨트롤러. 예, 컨트롤러인데요. 어, 이 컨트롤러는 예, 무선이고요. 무선이고 뭐 충전 차지 키트은 아닙니다. 예, 배터리가 들어가는 형식. 예, 에이에이요. 배터리도 여기 이렇게 마찬가지로 에너자이저. 예, 중국산 싸구려가 아니라 좀 뜯어볼게요. 예, 에너자이저, 에너자이저가 <laughs> 들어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음, 패드가 있는데 이제 검정색, 그러니까 이제 제품의 색깔에 맞게 검정색 패드로 되어 있고, 어, 패드의 모양이나 뭐 전반적인 뭐 그 모양새는 비슷합니다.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이 앞에 여기 약간 좀 뭐랄까 스틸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뭐 이런 느낌까지. 예, 굉장히 전에 하얀 거에 비하면 좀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음, 예, 그리고 일단 뭐 제품 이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 나중에 또 컨트롤러 뭐 개선된 제품도 나온다고 기사가 나왔으니까요. 요것도 좋고 뭐 나중에 또 다른 거 사도 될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 배터리 껴서 일단 한쪽에 놔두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었나 보면요. 음, 보증서. 예, 여기 보증서 들었는데요. 예, 뭐 우리말로도 되어 있고요. 예, 뭐 그냥 전반적인 설명입니다. 뭐 굳이 뭐 한 뭐 이렇게 신경 쓸 건 아닌데 뭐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는지 이런, 이런 내용들 좀 나와 있고요. 이제 눕혀 쓰는지 세워 쓰는지 뭐 이런 설명들, 그 외에 이제 뭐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뭐 등등, 예, 사용 설명이 있습니다. 우리말은 아 있네요. 여기 우리말 이렇게 우리말도 있고 이렇게 어디 있고 한국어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앞에 중문, 영문, 한국어. 예, 그래서 이건 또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 봐야 될 것이 옆으로 이렇게 또 열면은 단자가 있습니다. 단자가 있는데 요건 이제 전원 케이블이고요. 전원 케이블이고 요거는 그 어댑트, 어댑트입니다. 뭐 많이 작아졌다고 하는데 그렇게 이건 또 그렇게 또 작아진 느낌은 안 드네요. 예전에 왜 구형 엑스박스 이제 구형이 됐, 음? 그 엑스박스 삼백육십 어댑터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 예, 비슷하게 큽니다. 예, 보기에는 조금 작아지고 많이 무게도 좀 많이 가벼워지긴 했는데 뭐 여전히 큰 어댑터를 가지고 있네요. 아마 내장이 안 되어 있고 뺀 것 같고, 이제 연결해서 엑스박스 삼백육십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연결해서 전원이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단자는, 음, 에이브이 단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해상도가 이제 사백팔십 피까지만 이제 지원이 되는 에이브이 단자가 있고요. 이제 뭐 음성하고 음성 이제 엘알 사운드 스테레오하고 이제 화면이 전송되는 단자입니다. 단자도 전반적으로 완성도는 굉장히 좋아요. 좋은데 이제 엑스박스 삼백육십을 보통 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연결을 하기 때문에 사실 뭐 갖고 나면은 뭐 그냥 바로 보관하는데 쓰는 거죠. 어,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엑스박스 삼백육십에 들어가 있는 모든 예, 액세서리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굉장히 완성도는 좋고요. 특히나 제품 자체가 너무 작아서 작고 뭐 발열도 적고 또 어떤 소음도 굉장히 줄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 뭐 보관하기나 내지는 뭐 어떤 그 집안의 인테리어 이렇게 놓기에는 뭐 굉장히 손색이 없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이상 어, 엑스박스 삼백육십 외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 이상 메가뉴스티비 봉성찬 기자였습니다.